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30일에서 홍나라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소민 귀여워 죽겠어!
어, 고마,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많이 많이 사랑하니까.
어, 뭐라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 어, 어.
마늘만큼 딴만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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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말했지? 아, 네. 음, 종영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오늘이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고 그리고 또 개천절이기도 하고 저희 영화 개봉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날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가득 영화관을 메워주신 걸 보니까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오늘 연휴 마지막 날 마무리 잘 하시고 돌아가셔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